다음 토론을 맡은 최진석입니다. 수유 너머에서 왔고요. 사실은 별로 이렇게 <laughs> 토론을 맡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옆에 김공회 선생님이 이렇게 명철하고 논리적인 분석도 아마 해주실 것이고, 또 두 분 선생님의 발표자 선생님들의 연구와 활동에 대해서 제가 별다르게 뾰족하게 뭐 발언을 한다기보다도 좀 마냥 그냥 아 좋아 이렇게 <laughs> 할 것 같았는데 우려가 현실이 돼가지고 사실은 양쪽에서 짓눌려가지고 뭔가 이야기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저도 역시 뭔가 떠올려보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저도 적은 게 있으니까 그냥 읽어가면서 얘기하겠습니다. 발견과 발명으로서의 일상 또는 혁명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한 게 제 질문의 문제의식인데요. 정치적 이슈와 사회적 변혁의 계기들을 추적해서 거대한 규모의 혁명적 사건을 불러내는 일은 막스주의의 오랜 관심사였죠. 결정적인 파열을 통해서 현존하는 모순, 곧 자본주의적인 착취관계와 국가주의적인 억압을 일거에 전복함으로써 공산주의적인 미래상을 현실화하겠다는 게 일종의 그런 프로메테우스적인 욕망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방금 프로메테우스로 호명했던 것처럼 이 또한 어떤 남성 중심적인 욕망일 뿐만 아니라 가부장적인 문화구조에 내재해 있는 그런 욕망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거기에 따를 때 현실의 모든 모순들은 주요 모순, 부차적인 모순 이렇게 나뉘고, 거기서 남성과 그의 노동, 남성적인 사회관계 일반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일종의 차후의 문제들로 밀려났던 것도 사실이고요. 혁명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테니까 여성, 일상 혹은 그 외의 것들은 그저 가만히 있으라 라는 그런 명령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몇 해 전부터 막스코뮤날레에서 주요 의제에 적, 녹, 보가 함께 상정되고 고민되어야 했던 것은 아마 여기서 기원했던 것이겠죠. 하지만 문제의식과 그걸 첨예화하는 것, 그리고 실천하는 일은 명백히 다른 차원에 있을 것입니다. 막스주의적인 미래상을 언급할 때마다 하나의 이상화된 삶의 형태로 늘 언급되던 독일 이데올로기의 한 장면이 있죠. 이현재 선생님도 아까 잠깐 언급하셨는데 이런 거. 아무도 하나의 배타적인 활동의 영역을 갖지 않으며 모든 사람이 그가 원하는 분야에서 자신을 도야할 수 있는 공산주의 사회에서는 사회가 전반적 생활을 규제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은 그대로 오늘은 이 일, 내일은 저 일을 하는 거, 아침에는 사냥하고 오후에는 낚시하고 저녁에는 소매치기를 하고 <laughs> 저녁 식사 후에는 비판하고 사냥꾼으로도 어부로도 목동으로도 비판가로도 되지 않는 일을 가능하게 만드는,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는 전인적인 어떤 이상. 근데 이현재 선생님이 정확히 언급하신 대로 이 구절에 어디에도 육아나 가사나 돌봄과 같은 노동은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실제로 저도 역시 막스의 저 문장에 감탄과 애정을 듬뿍 쏟으면서 수시로 학생들 앞에서 이런 사회가 돼야 되지 않겠냐 떠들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일종의 배제된 노동이 있고 더 정확히 말하면 소외된 욕망이 있음을 거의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 점에서 여성과 일상을 주제로 연단에 나선 이 두 분 선생님의 발표는 여기 오신 분들이 저와 마찬가지의 공감을 갖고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살짝 당황했던 것은 막스주의 사각지대에 대한 이현재 선생님의 질문과 더불어서 학술 행사에 의뢰에 동원되는 학술적인 글쓰기를 비껴간 추혜인 선생님의 스타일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단지 형식의 문제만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뭔가 이론적이고 논쟁적인 의제를 설명하고 논증하는 대신에 의료협동조합의 구성과 활동에 대한 실천적인 경험을 그냥 글로만 풀어낸 게 아니라 오늘 또 시각적으로도 영상화했던 그런 것은 낯설기도 한 뿐만 아니라 굉장히 신선해서 어떤 토론을 필요로 한다기보다는 함께 동참할 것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추혜인 선생님의 글을 읽고서 제가 느낀 것은 어떻게 얘기해봐야지 이런 것보다도 한번 가봐야겠다. 저도 상당히 허약 체질이라 가지고 <laughs> 많이 아픈데 상당히 저희 집하고 가깝더라고요. 어쨌든 이 책을 덮었을 때 표지에 찍힌 다른 삶은 가능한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온전히 답하고 있는 글은 이 책에 실린 글들 중에서는 이 글이 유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하나의 거대 서사로서의 혁명을 운위하는 것, 역으로 이현재 선생님이 인용하신 하이데거적인 잡담이 되어버린 게, 혁명이 잡담이 된 게 지금 현재의 사실이 아닐까. 혁명이라는 님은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아주 가까이 있죠. 이 책 속에도 아마 혁명이라는 두 글자는 한 단어는 엄청나게 많은 횟수로 반복되었을 것입니다. 혁명은 우리의 말 속에서 공존하고 있고 그만큼 혁명이 어렵기도 하는 것이겠지만 두 분의 글을 읽고 나면 우리는 어쩌면 혁명의 맥락을 엉뚱한 곳에 찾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죠. 프랑스니 파리니, 파리 코뮌이니 러시아 혁명이니 등등. 하지만 지금 여기에 혁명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은 혁명을 여전히 아주 큰 것으로서만 간주하고 그것을 좇고 있는 우리의 어떤 이론적 사유의 허약함이 거기에 있겠죠. 실제로 어제 그제까지 서강대에서 코뮤날레 행사를 할 때 아마 많이 보셨겠지만 동시에 학생들 무슨 축제 같은 것들이 거기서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공간적으로는 아주 가까이서 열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너무나도 멀리 있는 두 그룹의 행사가 아니었을까. 그것이 지금 우리가 막스주의 운동이, 사회운동이, 대중운동이 맞부딪히고 있는 문제점이 아니었을까. 막스와 혁명을 어쩌면 거대한 물신처럼 신봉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들도 해봤고요. 좀 사설 같은 이야기들입니다만 이런 것들이 일상과 여성 혹은 이제 현재의 어떤 문제의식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질문의 단초였습니다. 먼저 추혜인 선생님께 드리고 싶은 질문은 좀 엉뚱하게 드릴지 모르겠지만 가능성으로서의 크기에 관한 것입니다. 아까 큰 것에 대한 이야기도 했고 사실 어제 제가 했던 발표도 아니, 그저께죠. <laughs> 가장 작은 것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선생님이 몸담고 계신 살림의료복지사회적 협동조합의 경험적 역사는 제가 활동하고 있는 어떤 수유너머의 경험과도 굉장히 유사해 보입니다. 물론 수유너머는 협동조합은 아니지만 자생적이고 상호관계성을 지향하면서 형성되어 왔던 제도 독립적인 그런 공동체니까요. 근데 제 경험으로 좋은 일들이 번지고 파생되는 과정에서 피할 수 없는 것은 역시 크기의 문제가 아니었을까. 실제로 그와 같은 경향이 있고 욕망도 얼마간 내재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산림의원에 뒤이어서 운동센터인 다짐의 출발이 그런 게 있고, 아까 PPT 발표에서도 내년도에 이제 치과를 설립하기 위해서 무려 3억을 모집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도 하셨는데, 문제는 크기가 일정 정도에 도달하면 그때부터 생겨나는 어떤 경화의 현상이라는 것도 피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체계화를 표방한 관료화, 규모 확대에 따른 재원 확보의 문제, 혹은 구성원 내부 활동가의 확대와 확보에 뒤따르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죠. 심지어는 규모가 커지면 사실은 이제 인적인 어떤 대인적인 관계였던 것이 어떤 굉장히 충분히 관계적인 관계, 말 그대로 직급에 따른 관계라든가, 물론 이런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면 어떻게 이 문제를 아마 구분하고 또 조절하시고 있는 그런 특효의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사실은 여쭤보고 싶습니다. 물론 굉장히 많은 사회단체들이 비영리적인 자발적인 단체들이 이 문제에 골몰하고 해결해 왔습니다만, 특별히 여성주의와 협동조합의 만남을 주제화한 발표였기 때문에 어떤 답변이 가능하실지, 가능하다면 수유너머도 벤치마킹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고요. 이현재 선생님에 대해서는 좀 이론적인 질문을 드려보려고 했는데, 아뿔싸 제가 발표 전에 미리 드렸더니 발표하실 때 그 부분에 대해서 <laughs> 굉장히 이미 반 이상 답변을 좀 하셔가지고 제가 사실 특별히 문제 삼기보다는 사실 이제 어느 정도 저는 버틀러에 기댄 선생님의 질문, 그 문제의식과 그 답변 중에 하나가 그 담론의 외부의 상정 불가능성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담론이라고 하는 것은 법이나 제도나 규칙 같은 것들의 체계일 수 있을 텐데, 물론 선생님께서는 발표하시면서 담론이라고 하는 게 고정된 게 아니라 얼마든지 변형 가능한 것이고 심지어는 생성의 와중에서 고려되어야 된다는 이미 답변을 해주셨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 본다면 사실은 이제 다른 질문으로 저 바꿔서 좀 드릴 수 있다면, 사실은 그 담론이라고 하는 것이 현실과의 관계 속에서 얼마든지 변형 가능하다는 말씀은 수유너머도 항상 많은 말이고 저도 이렇게 상당히 그 중요한 발언으로서 항상 반복하는 말입니다만, 아시다시피 우리가 혁명이라는 것을 고려해야 한다고 한다면, 우리 혁명이 어떤 현실 관계 속에 일종의 어떤 그 현실에 적응하는 능력이 아니라 현실을 바꾸는 능력으로서 우리가 고려되어야 된다면, 그때의 어떤 담론의 변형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의 코드, 법적인 규칙적인 한계들을 너머를 충분히 바라볼 수 있고 그것을 이행해 갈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가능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선생님도 계속 말씀을 하셨지만 그 인용과 그 버틀러의 excitable을 얘기를 하면서 그 EX와 excite의 사이에 이제 대시를 강조하시면서 우리가 현실을 갑자기 뛰어넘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미친 짓이고 혁명이겠지만 어떤 의미에서 일상 대중과의 관계들, 일상생활의 관계를 생각할 때는 필요한 부분이겠죠. 그거 없이 우리가 혁명을 하자. 그거는 정말로 대중을 무시하는 전위주의적인 발상일 수밖에 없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용이라고 하는 것이 현실 결박성을 어느 정도 띠게 된다면 그렇게 해서 인용에 인용을 거듭하면서 맥락을 바꿔나가는 것이 과연 얼마나 어떤 아까도 말씀드렸던 현실의 경계를 넘어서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인지, 거꾸로 말한다면 만약 비판을 좀 노골적으로 해본다면 그것이야말로 어떤 그 인용의 연착륙 효과를 통해서 현실에 안주하고 적응하는 방식의 어떤 표상이 되지는 않을런지 약간 걱정도 들거든요. 물론 이 걱정은 선생님의 어떤 뭐 이런 입장이나 여성주의에 대한 것이 아니라 현재의 막수의 전반에 대한 걱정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선생님이 어떤 대안 같은 것들을 갖고 계신지, 저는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붙인다면 요 사이 이제 여러 가지 이론적인 서적들에서 이제 많이 인용되었던 사무엘 베케트의 그 반복하라, 더 낫게 실패하라라고 하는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좋아하는 말이면서도 굉장히 조심스럽기도 하고 때로는 미심쩍습니다. 그렇던 결국은 실패하라라고 하는 명령이 물론 그런 의미에서 한 말이 아닌 것을 알고 있습니다만 그 실패라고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더 실패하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현실에 대한 연착륙을 통해서 어떤 조금 더 나은 것을 만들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것이 아까도 김공회 선생님도 계속 문제 삼으셨던 어떤 생산의 어떤 순환의 효과 같은 것들로 귀결되지 않는 방식은 뭐가 있을까? 우리가 어떤 파열을, 거대한 어떤 파열을 통해서 현실을 일거 뒤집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상생활의 혁명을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고 했을 때 그것이 일상생활에 대한 어떤 일상과의 화해라든가 일상과의 어떤 그 조화를 넘어서는 방식으로는 어떤 것을 기대할 수 있을지 여성주의적인 해법 같은 것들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